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스물다섯 살 배우 지망생인 정승훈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제 가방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가방 앞쪽부터 한번 <laughs> 보여드릴게요. 음, 이거는 오늘 이번에 제가 워크샵하고 있는 대본입니다. 그리고 이제 뮤지컬 수업 때 쓰는 악보, 이인극 대본과 수업 때 쓰는 수업 자료들입니다. 맞습니다. 대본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쌓여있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어릴 때 저희 아버지가 술 취해서 사다 주신 귀여운 무민이 인형이 있고요. 그래도 빨긴 했어요. 최초의 인형이었습니다. 예, 대학생의 필수품인 노트북, 귀여운 강아지가 그려져 있고, 짜잔! 저번 학기에 연출했던 공연의 티켓입니다. 비행기 티켓. 예쁘죠? 이거는 엽서. 이제 저희 비밀 노트. 원래는 일기장으로 시작했는데 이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적고 있는, 약간 이렇게 무대도 그리고 제가 이제 대본 쓸 때 할 정보들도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적어놓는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 노트입니다. 노트가요, 참 많은 기록들이 적혀 있어요. 작은 노트고 되게 얇은 노트인데 생각보다 역사가 긴 노트입니다. 제 일기도 적혀 있고 중간중간 제 다짐도 적혀 있습니다. 뭐라고 적혀 있냐면, 나는 졸리지 않다. 나는 <laughs> 세계적인 배우다. 이런 문장들이 적혀 있습니다. 어, 그럼요. 이것도 어제, 어제 적은 또 새로운 글귀입니다. 이번에 또 방학 공연하고 싶어서 쓰고 있는 글이 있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들이 이제 여기서부터 적혀 나가고 있는 중이라 아주 좋은 노트죠. 제 비밀 노트입니다. 포인트 얘기하니까 여기도 있는데요. 완전 귀여운 배지들. 이거는 공연 보고 산 배지고, 이거는 일본 가서 산 파란 색깔 깔맞춤으로 했어요. 그냥 토토로랑 후지산 에어팟과 선물 받은 키링입니다. 주술회전에 나오는 어떤 판다래. 일본 가서 산 어떤 신사? 여우 신사 키링. 네, 최근에 갔다 오고 일본 여행 되게 많이 가서 뭔가 짜, 조그만 것들을 제가 많이 사왔어요. 이런 키링 같은 것들, 그리고 기름 종이. 아, 이것도 있어요. 붕대. 이거는 제가 복싱할 때 사용하는 건데, 춤을 추다가 무릎을 한번 다쳤는데 그때 이후로 몸을 안 쓰니까 계속 그냥 계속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움직이는 활동을 해야겠다 하고 시작한 게 복싱이었는데 지금은 또 워크샵 때문에 바빠져서 전 사실 루틴이랄 거는 별로 없어서 그냥 요즘 하고 있는 거는 음, 주 세 번 두 시간씩 연습실을 가고 있기는 해요. 근데 이게 가서 제가 뭐 특정한 루틴대로 움직이면서 연습을 하는 건 아니라서 오늘은 이거 연습하러 가야지, 오늘은 저거 연습하러 가야지, 일단 연습실을 가는 게 어디겠습니까? 아, 제가 장점이 별로 없어서 연습을 합니다. 제가 확실한 장점이 없어서 뭔가를 유별나게 잘하질 않아요. 참 애매한, 애매한 재능들이. 전 애매한 재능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악을 어느 정도 다룰 줄 알아요. 예전부터 계속 악기를 만져와서 미술 쪽으로도 제안을 받았습니다. 제가 어릴 때 시를 굉장히 많이 썼는데 항상 일 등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시 대표로 나가서 전국 대회도 나가긴 했는데 전국 대회는 또 수준이 너무 다르더라고요. 음, 몸 선이 예쁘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습니다. 좀 부들부들하대요, 선이. 저는 잘 모르겠지만 또 뭐가 있었어요? 뭔가 짜잘한 재능들이 많아요. 아, 손재주도 뭔가 생각보다 좋아요. 손재주가 생각보다 좋아요. 네. 근데 루틴처럼 생각하는 제 마음가짐은 있어요. 항상 배우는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제 마음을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려고 항상 노력합니다. 왜냐면 어쨌든 배우는 사람 대 사람으로 하는 거잖아요. 만약에 제가 진짜 막 안 좋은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이면 사실 내가 연기하는 이 대사나 이런 말들에 다 묻어나올 거기 때문에 사실 완전 연기를 잘하는 건 좀 그 뒷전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먼저 나부터 좀 사람이 돼서 좋은 사람이 되어야 좋은 걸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어, 그럼 한마디 하면 혹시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이 한마디 해보고 싶습니다. 뭐 하고 계세요 지금? 뭘 뭔가를 하고 계시면 완전 좋은 거고, 안 하고 계시면 이제 앞으로 하시면 됩니다. 할 게 없으면 연습실을 가면 됩니다. 아니면 다른 자기 개발을 하면 됩니다. 어, 저는 완전 완전 필요한 것 같아요. 완, 완전. 사실 저는 기다린다고 생각을 해본 적은 없어서 기다리는 것보다, 아닌가, 기다리는 건가? 근데 뭔가 기다림이랑은 살짝 다른 것 같아요. 기다리는 것보다 기다리는 건가? 어, 이게 잘 모르겠네요. <laughs> 뭐, 뭔가 버틴다, 기다린다가 아니라 그냥 기다린다고 생각하면 항상 기다리다 보면 뭔가 지치게 돼요. 뭔가 기다린다기보다는 이렇게 한번 그냥 지나쳐 가는 정도? 가다가, 예. 나무가 있다 하면은 그 나무는 그냥 오디션인 거고, 나한테 도끼가 들렸으면 그 나무를 베는 거고. 도끼를 드세요. 톱을 드세요. <laughs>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